안녕하세요. 지니의 영어방송국 채널 지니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영어는 명사를 사랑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니의 영어방송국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고요. 카페 점 네이버 점 컴 슬래시 englishcast for you 여기에 제가 활동하고 있으니까요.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울 음, 영어식 감각이죠. 영어는 명사를 사랑해요. 한국어, 우리말은 동사를 사랑합니다. 자, 그 차이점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문장, 저 뽀뽀 잘해요. 저 뽀뽀 잘해요. 뭐 이런 말을 언제 하겠어? 라고 <laughs> 생각하겠지만 어, 제가 미드를 보다가 에, 미드를 보다가 우연히 어, 이런 표현을 쓰는 걸 보고 어, 잽싸게 활용을 했습니다. 거기 이제 어, 연인이 나오는데 어, 뭐 사귀는 사이? 사귀기 전에 이제 대화를 하면서 저 뽀뽀 잘해요. 뭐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처구니가 없었지만 아무튼 저 뽀뽀 잘해요. 영어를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저 뽀뽀 잘해요. 그럼 보통 우리는 우리말은 동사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뽀뽀 잘하다 그러면 I 어, 뽀뽀가 kissing, I kiss 잘해요. I kiss well 이렇게 생각한다면 말이죠. 이게 우리말의 감각이니까 I kiss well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해서 의미가 통하겠죠, 당연히. 그런데 이제 영어식 발상에는 조금 안 맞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친구들이 주로 쓰는 표현은 바로 이겁니다. 저 뽀뽀 잘해요. I kiss well. 뭐 그렇게 쓰셔도 상관은 없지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I'm a good kisser. I'm a good kisser. <laughs> 그죠? 어, 저는 좋은 키스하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I'm a good kisser. 저는 좋은 키스하는 사람이에요. 응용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뭐 어, 노래를 잘한다. 그럼 뭐라 그래요? 노래를 잘한다. 그러면 I, I sing well, I sing very well, I can sing very well 뭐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노래 잘해요 할 때도 I'm a good singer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죠. I'm a good singer. Singer 그러지 마세요. Singer, singer. I'm a good singer 그러면 뭐 굳이 가수가 아니라도 뭐 노래 잘해요. 아, 내가 노래 한 가락 합니다 할 때 I'm a good singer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뭐 춤을 잘 춘다 그러면 I'm a good dancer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고요. 수영을 잘한다 I'm a good swimmer 이런 식으로 명사로 딱 떨어지게 표현하는 것이 영어식 발상이다 라고 하는 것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저 뽀뽀 잘해요. I'm a good kisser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 표현. 아, 그는 입맛이 까다로워요. 아, 이거는 뭐 표현을 알지 못하면 굉장히 떠오르기가 어려운 표현이죠. 입맛이 까다롭다. 까다롭다가 또 영어로 뭘까 생각이 잘 안 나고요. 입맛은 뭐야? 입맛. 입맛. Mouth taste인가? Mouth taste. 입맛? 뭐 생각 안 나잖아요. 그죠? 그는 입맛이 까다로워 이런 얘기를 영어로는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He is a picky eater. He is a picky eater. 이게 아, 입맛이 뭐 우리말로 하면 입이 짧은 사람을 picky eater라고 얘기해요. 이 picky라고 하는 말은 뭐 이렇게 우리말로 하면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콕콕 찔러보는 거죠. 깨작깨작 거린다 그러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 이제 어머님들이 아우, 이렇게 음식을 깨작깨작 거려. 어? 아, 이거 애기 먹고 싶지 않다는 거지. 괜히 그냥 젓가락만 꼭꼭꼭꼭 찌르고 뭐 이런 느낌으로 어, 발상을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He is a picky eater 그러면 picky, 까다로운 eater, 먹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예요. 우리의 발상 완전히 다르잖아요. 이거 정말 많이 쓰는 말이에요. 입맛 까다롭다, 뭐 입이 짧다라고 할 때 picky eater, 어, 까다롭게 먹는 사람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 영어식 발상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표현이요. 이름이 예쁘네요. 어, 이름이 예쁘네요. 처음 만났는데 어, 통성명을 하잖아요. 소위 말해서 통성명. 어, 저는 뭐 um, I'm Jenny 뭐 이렇게 얘기하면 상대방이 뭐 I'm Janice 뭐 blah blah 이렇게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어, 딱 듣고 어, 이름이 참 예쁘네요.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름이 참 예쁘네요. 그러면 이건 뭐 뭐라고 하겠어? 이름이 이름이 예쁘네요. Your name, 이름이 is pretty. Your name is pretty. 뭐 이렇게 쓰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만 Your name is pretty 이렇게 쓰셔도 상관이 없는데 보통은 이렇게 잘 얘기를 안 하고요. 이름이 예쁘다라고 할 때 영어식 발상이 뭐라고 그랬어요? 명사가 딱 떨어지는 걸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보면 be pretty 이런 식으로 쓴 거잖아요. Be pretty. 우리는 이런 식으로 많이 쓰려고 하는데 이름이 예쁘네요 라고 얘기를 할 때 이렇게 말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름이 예쁘네요. That's a pretty name. That은 상대방이 말한 이름이겠죠. 그것이 a pretty name. 예쁜 이름이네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That's a pretty name. That's a pretty name. 그러면 어, 이거 명사죠, 명사. 남아, 남의 아니죠. Name. 어, pretty name. 예쁜 이름이에요. That's a pretty name. 그거 참 예쁜 이름이네요. 우리말로 하면 어, 이름이 참 예쁘네요. 이렇게 우리는 풀어주는데 영어는 명사가 딱 끊어지는 것을 좋아한다. That's a pretty name. That's, that's a pretty name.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다음 문장 볼게요. 그녀는 티비를 많이 봐요. 티비를 많이 봐요. 그러면 딱 생각이 나는 게 이것 같아. 이렇게 뭐 직역하면 she watch. 삼 인 다음에 es 붙이겠죠. Watches. She watches. 티비를 보다 하면 티비. 많이 봐요. 많이. 많이 그럼 뭐예요? A lot. 이렇게 붙여요. He watches T V a lot. He watches T V a lot. 이게 우리말 발상이잖아요. 그는 티비를 많이 봐요. 그런데 뭐 이렇게 쓴다고 해서 틀린 건 절대로 아닙니다만 미국식, 영어식 사고 방식에서는 이 표현보다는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She watches a lot of T V. She watches a lot of T V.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a lot of는 많은이죠. A lot of T V. 많은 티비를 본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티비를 많이 보죠. 그런데 영어식 사고방식에서는 많은 티비를 본다라고 표현을 한다. 다시 한번요. 우리는 티비를 많이 봐요. 많이 봐요. 동사 중심이죠. 그런데 영어는 많은 티비를 본다. 이런 식으로 문장이 명사로 딱 떨어지게, 명사로 딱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명사로 떨어지는 구조를 선호한다. 우리말은 동사 또는 형용사 선호 문장이고 영어는 명사 선호 문장이다. 이런 말을 보통 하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 문장 볼게요. 정말 잘하셨어요. 알 거예요. 정말 잘하셨어요. 음, 뭔지 모르겠지만 어, 잘했어. You did it. You did it. 잘했어. Well. 이게 이제 우리말 발상으로 그대로 풀었으면 어, you did it well. 너 그거 잘했구나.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는데 여러분 뭐 이 표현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정말 잘하셨어요 할 때 you did it well. 뭐 이렇게 쓴다고 해서 못 알아먹거나 하는 건 아니니까 뭐 괜찮은데요. 영어식 발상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죠. You did a good job. You did a good job. 이게 뭐예요? well을 안 쓰고 good이라고 형용사를 써가지고 명사를 꾸며주는 구조로 good job. 이거 생략하고 그냥 good job 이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Good job. 그죠? Nice try. Nice shot. 이렇게 아, 명사로 딱딱 떨어지게 표현하는 것이 영어식 발상의 사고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한번 정리해 볼게요. 영어는 명사를 사랑해. 음, 저 키스 잘해요. 저 뽀뽀 잘해요. 어떻게 했어요? 명사 떨어졌어요. I'm a good kisser. 이 재밌는 말이죠. 어, 키스하는 사람, kisser. 그 다음, 그는 입맛이 까다로워요. 좀 어려운데. He is, he's a picky eater. 까다롭게 먹는 사람이에요. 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죠. 어, 이름이 참 좋네요. 이름이 참 좋아요. 딱 사람 이름 듣고 Oh, that's a pretty. 이름이 예쁘네요. 이런 얘기죠. Pretty name. Good name. 이렇게 얘기하는. 아, 이름이 예쁘네요. 이런 얘기예요. 그녀는 티비를 많이 봐요. 영어는 그녀는 많은 티비를 봐요. She watches a lot of T V. 많은 티비를 봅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 마지막. 아, 정말 잘하셨어요. 정말 잘하셨어요. 어떻게요? You did a good job. 칭찬할 때 You did a Good job. 줄여서 good job, good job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 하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음, 우리말은 한국어는 동사 사랑하고 영어는 명사를 사랑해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